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량김슨달입니다.
It's a heavy case of amnesia in the middle of nowhere.
반갑습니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꼬 뿌끼 버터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The only clue I find is Terry's name and address inside this hat. So I made my way to the parking, and that's when I found you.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어렸을 적이 생각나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명탐정 피카츄 되겠습니다. 긴 말 없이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주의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어린이나 청소년들을 대동하고 함께 관람하실 가족분들, 혹은 포켓몬 캐릭터를 진심으로 애정하시고 엄청나게 귀엽게 잘 실사화된 피카츄를 보고 싶으신 분들께만 시청을 권하고 싶습니다. 추리 영화를 기대하셨거나 성인에게도 통할 만한 스토리나 드라마, 신파 등등의 것들을 원하신 분들은 제 리뷰만 보시고 직접 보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도 하품을 몇 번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칭찬부터 하겠습니다. 피카츄, 이상해씨, 고라파덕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특히나 털 있는 피카츄가 저렇게 귀엽다니. 옆 동네 이랑은 아주 거리가 먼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실제로 봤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 오히려 정말 자연스럽고 귀엽게 느껴졌으니까요. 거기에 라이언 레이놀즈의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살릴 수 없었을 드립들까지, 물론 사랑스러운 피카츄가 외모와 달리 천연덕스럽게 이야기하며 너스레를 떠는 갭이 없었다면 상당히 별로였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영화를 보면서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하고 극장에 들어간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라이언 레이놀즈가 나온다고 해서 피카츄가 데드풀 같은 막장 드립까진 칠 수 없을 테니까 말이죠. 스토리 진행은 상당히 심플합니다. 남남처럼 지낸 아버지의 죽음 소식을 들은 아들 팀은 유품을 정리하던 도중 아버지의 조수이면서 유일하게 팀하고만 대화가 가능한 피카츄를 만나게 되고, 탐정이었던 아버지가 특정한 사건에 연루되어 실종된 것을 알게 됩니다. 피카츄와 힘을 합쳐 사건을 해결하고 아버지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한다는 단순한 내용입니다. 약간의 반전 요소도 존재하니 기준을 한참 낮추시고 관람하신다면 소소한 즐거움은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솔직히 엔드게임 같은 영화를 기대하기엔 무리가 많으니까요. 그래도 마지막 뮤츠와 피카츄의 전투씬은 볼만했습니다. 피카츄의 전기 공격을 실사로 보는데도 전혀 괴리감이 없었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을 재확인시켜주는 감동적인 장면과 귀여운 포켓몬들까지 딱 아이들이 있으신 부모님들이 가족 단위로 보시기에 적합한 요소들을 모아두었습니다. 극의 진행은 성인들이 따라가기엔 지루하고 유치한 부분이 많이 보였지만 마임맨이나 고라파덕, 이상해씨 같은 씬스틸 포켓몬들을 보는 맛은 확실히 보장됩니다. 저도 포켓몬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투디로만 보던 친구들을 쓰리디로 감상하니 상당히 신선하기는 했습니다. 이번 영화를 보면서 상당히 디즈니의 주토피아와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동물을 의인화시킨 주토피아와 포켓몬이라는 동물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 도시의 전경 또한 그러했고, 말하는 피카츄의 모습이 주디 홉스 혹은 닉 와일드 같은 귀여움으로 다가왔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주토피아처럼 인종 간의 차별을 담듯이 깊이 있는 무언가가 느껴지진 않았고, 심지어 동물을 아끼고 사랑하자 뭐 이런 의미조차 찾기는 힘듭니다. 그저 가족 영화 한 편 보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언가를 많이 담으려 하지 않고 오롯이 포켓몬들의 실사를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하기 위한 방편으로 가볍게 스토리가 짜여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그게 오히려 좋았습니다. 주 타겟층을 확실히 정하고 만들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무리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려다 이도저도 아니게 된 실사화 영화들을 그동안 저희는 많이 봐왔으니까요. 올 한 해 많은 실사화 영화들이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닉, 라이언킹, 정글북, 알라딘 등등이 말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도 그 중에 가장 깔끔한 실사화 영화로서 관객들에게 기억되어질 영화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물론 재미는 별개로 하고서 말이죠. 자, 지금까지 명탐정 피카츄의 간단한 리뷰였습니다. 음, 소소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자가 어느덧 오백 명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능력에 비해서 큰 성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여러분께 돌려드리고자 구독자 인원이 오백 명이 되면 한 번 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치킨 쿠폰과 상품권 나누어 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한량김슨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s on a bike. Quick, get in front of him. Stop. Oh, no. He's going down hard, Tim. Should have worn a helmet.